세도나는 나에게도 참으로 소중하고 각별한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. 그곳은 나에게 지구와 지구인의 의미를 새로운 차원에서 바라보도록 영감을 불어넣어준 땅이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사람들에게 세도나를 소개할 때면 두 발을 딛고 서 있기만 해도 지구가 저절로 마음속으로 들어오는 특별한 땅이라는 말로 소개하곤 합니다. 천구백구십삼 년에 미국으로 건너와 본격적으로 단학과 뇌호흡을 알리기 시작할 무렵 내가 가장 처음 한 일은 미 대륙 동서 횡단 여행이었습니다. 내 식대로 표현하자면 미국 땅 지신밟기였습니다. 중고차를 한 대 마련해 직접 운전대를 잡고 뉴욕에서 캘리포니아까지, 다시 캐나다 밴쿠버를 거쳐 토론토까지, 다시 뉴욕까지 미국 땅 전역과 캐나다를 둘러보았습니다. 미국의 풍토와 문화를 알려는 목적도 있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구인 운동을 펼쳐나가기에 적합한 장소를 찾기 위해서였습니다. 한국에 있을 때 전국을 여행하며 충북 영동에서 영지를 발견하고 천화원이라는 수련원을 세웠듯이 미국에도 그러한 영적인 장소가 분명 있으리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. 그러나 그 장소를 발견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.